충청남도 청양군 정산면 소재의 음택명당터를 소개합니다. 이 명당터는 노서아 전형으로 늙은 쥐가 농작물을 훔쳐먹으려고 밭으로 내려오는 형국입니다. 간좌곤양의 손파에 해당하는 부귀겸전의 대명당입니다. 좌청룡은 다소 짧은 편이나 아름답게 형성되었고 우백호는 길게 아래쪽으로 농까지 연결되니 귀함보다는 부자로 명성을 얻을 명당터입니다. 엘로드로 혈의 기세를 살펴보면 강하게 반응을 전해오니 쌀 능히 거머쥘 수 있는 명당터이며 묘를 쓴 후 십이 년에 발복되고 육십 년 동안 복록이 지속될 것입니다. 농수로에서 산 쪽으로 이어진 작은 소로를 따라 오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우측에 소로에 가깝게 붙어서 명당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면에 바로 전답이 보이는 것이 아니고 약간 좌측 아래로 전답이 늘어져 있는 것이니 이는 늙은 쥐가 전망과 기미를 보고 조심스레 행동을 취하려는 형국과 맞아떨어집니다. 아래쪽에서 명당터 쪽을 보고 멀리서 찍은 사진입니다. 명당터 가까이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위쪽 산 밑에 우측에 혈자리가 위치합니다. 이곳이 명당터로 표면의 훅 색깔이 밝고 습하지 않고 윤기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혈처입니다. 혈처에서 기를 느껴보면 온화하면서도 강하게 감흥해 옴을 느끼게 됩니다. 명당터 앞에서 보면 아래로 길게 멀리까지 전답이 이어져 있는데 이는 이곳 명당의 정열에 망자를 안장하면 아래쪽으로 보이는 전답을 전부 사들릴 수 있는 부자가 될 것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아래쪽에 가까이에 파구처가 있으니 발복이 빠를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안산과 뒤쪽의 조산이 아름답게 조안산을 형성하니 귀인의 조력이 많은 것이고 이로써 상업을 크게 일으켜 거부가 되는 대명당터입니다.